자, 우리 친구들 공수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목소리 크게 안녕하세요 씩씩하게 시작. 안녕하세요. 오, 좋습니다. 목소리가 잘 들렸어요. 집에서 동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가 혹시 있다면 오늘 친구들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이야, 친구들 많이 왔구나, 우와 대단한 걸 하면서 어, 반가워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예배 시작 기도는 우리 이은창 선생님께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저희 개기도 이제 할 건데 저희 두 손 이렇게 모으고 눈 감고 지금 개기도 할게요. 네, 하준이도 네, 어, 기도할게요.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 저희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또 한자리에 모여서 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그리고 또 찬양 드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친구들 이렇게 같이 모여서 어, 정말 아직 어린 나이지만 정말 나이에 상관없이 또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그리고 오늘 아직 오지 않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또 그 친구들의 정말 발걸음 또한 인도하여 주시고, 또 오늘 이 시간 또 예배와 찬양과 어, 또 헌금을 또 이렇게 드리면서 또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해, 생각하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I love Jesus부터 우리 친구들, 우리 준우가 왔어요. 뒤에 한번 보세요. 준우야 반갑다 시작. 준우야 반갑다 큰 목소리로 시작. 음, 박수 좀 쳐줘. 음, 조금 쑥스러워서 그래. 우리도 다 그랬잖아. 선생님도 어렸을 땐 그랬다고요. 그쵸? 그렇지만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고 몇 번 유치부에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씩씩하게 돼요. 우리 친구들처럼 같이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지난주에도 준우가 예배 잘 드렸잖아. 그치? 그런데 오늘은 조금 더 쑥스러운 생각이 들었나 봐. 괜찮아요. 거기서 엄마랑 함께 예배 드리고 있다가 이따 헌금할 때는 와서 같이 헌금하도록 하자. 준우, 어, 잘할 수 있을 거야. 오늘은 와, 선생님이 동영상을 틀어줄 거예요. 어? 뭐지? 너무 신기한 걸. 목소리 크게. 목소리 크게. 여기에 나오는 거 들어볼까요?
들리나요? 안 들릴 걸 왜 안 들릴까요? 볼륨을 높여주세요. 어, 여기도 선생님 있어. 보여요? <laughs> 선생님 보면서, 선생님 보면서 같이, 예, 어, 찬양 같이 불러볼 거예요.
여름 성경학교 주제곡 두 곡을 선생님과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륨 크게. 볼륨 크게. 음.
집에서 동영상으로 많이 많이 불러서 교회 와서 여름 성경학교 준비하면서 부를 때 잘 부르시길 바랍니다.
더 커야 돼. 제일 큰 거야?
오늘 첫 번째 부를 곡은 교회가 좋아요. I love Jesus, I love church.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찬양 준비, 성진.
짐, 큐! 우리도 목소리 크게. I love Jesus. 시작. I love Jesus. I love church. 예수님이 좋아요. I love Jesus. I love church. 교회가 좋아요. 주님 우리를 부르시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교회로 가족으로 예수님과 주의 교회 사랑하는 마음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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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부르심 따라 살아가리. I love Jesus, I love church. 어우, 잘했습니다. 선생님 이걸 앞으로 해서 또 이따가 한 번 더 불러볼게요. 한 번 더 할 거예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I love Jesus, I love 노래 나오는 쪽으로 해주세요. 자, 됐습니다.
찬양 준비.
성, 짐, 큐. 이제는 계속 두 번 부를 수 있을 거예요. 잘한다. I love Jesus, I love church. 예수님이 좋아요. I love Jesus, I love church. 교회가 좋아요. 주님 우리를 부르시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교회로 가족으로 예수님과 주의 교회 사랑하는 마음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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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부르심 따라 부르심 따라 I love Jesus, I love church. 그냥 두세요. 그냥 두세요. 한 번 더 할 거예요. 그냥 계속 갑니다. I love Jesus. 시작. I love Jesus, I love church. 예수님이 좋아요. 잘하네. I love Jesus, I love church. 교회가 좋아요. 주님 우리를, 주님 우리를 부르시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교회로, 교회로, 가족으로 예수님과 주의 교회 사랑하는 마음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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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 부르심 따라, 부르심 따라 살아가리. I love Jesus, I love church. 잘했습니다. 그 다음 찬송가는 뭔가 볼까요? 그 다음 찬송은 뭐예요? 나는 나는 좋아 좋아 교회가 좋아 하는 찬송입니다.
찬양 준비.
성침 큐. 누구 목소리 큰가 보자. 시작. 나는 나는 좋아 좋아 교회가 좋아. 나는 나는 좋아 좋아 교회가 좋아. 찬양 찬양이 좋아. 기도 기도가 좋아. 예배가 좋아. 랄랄라 예수님 만나고 친구 친구 만나고 나는 나는 좋아 좋아 교회가 좋아. 한 번 더. 시작. 나는 나는 좋아 좋아 교회가 좋아. 나는 나는 좋아 좋아 교회가 좋아. 찬양이 좋아 기도가 좋아 예배가 좋아. 랄랄라 예수님 만나고 친구 만나고 나는 나는 좋아 좋아 교회가 좋아. 좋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네. 자, 이번에는 우리 헌금 시간입니다. 헌금, 헌금. 내 장 안에 헌금 있어요 하는 친구는 준비해 오세요. 조용히 가서 가지고 오세요. 헌금 있나 보세요.
나 현금이 없어. 뭐냐고? 나 현금이 없으니까.
여러분, 헌금 준비됐나요? 다들 손에 헌금 있죠? 그쵸? 어, 현수는 없어? 현수는 없어. 알았어. 그러면 다들 두 손 모으고 같이 헌금 기도합시다. 자, 손 모으고 헌금 기도합시다. 아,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어, 헌금의 시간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드리는 이 헌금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저희가 교회를 다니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키워갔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 유치부가 하나님 안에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이 헌금이 좋은 곳에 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한 명씩 나와서 헌금을 줍, 헌금을 봅시다. 두 눈을 꼭 감고 예수님께 기도하면 만나볼 수 있어요. 오늘 이 시간에 준우도 내 마음에 옳지 오셔서 하시네. 옳지. 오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어. 준우, 코 좀 닦아줄게. 눈물이랑 얼굴 간지럽지, 그지? 어, 선생님이 코랑 눈물이랑 닦아주신대. 어우, 간지러웠을 거야. 얼마나 간지러웠을까? 잘 참고 있었네. 코도 딱 닦아주세요. 어이구, 너무 잘했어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 누구누구 왔는지 선생님이 이름을 불러보겠습니다. 어, 이름 불러보는데 대답을 잘해야 될 건데 오늘 벌써 칠월 둘째 주일이에요. 김윤하. 네, 좋습니다. 김윤하 왔어요. 그 다음에 김현수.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송하준. 송하준 왔어요. 그 다음에 김일애. 이래가 못 왔어요, 아직. 박하온. 어, 하온이도 못 왔네. 하온이 보고 싶은데 빨리 와야지. 김윤우. 김윤우. 안 들려요. 안 왔나 봐.
김윤우. 어머, 윤우 아직 안 왔다. 윤우 아직 안 왔어요. 지성현. 지성현. 네, 성현이 왔어요. 그 다음에 김나엘. 네, 왔어요. 이한이, 안유나, 강준우. 오이구, 대장이에요. 강준우 왔어요. 너무 잘했습니다. 이야, 대답도 잘하네. 여기 붙어있는 거 보니까 뭐예요? 선생님, 우리 티셔츠 하나, 어린이용 하나 갖다 주세요. 여기 뭐라고 써 붙어 있어요? 위에, 위에, 위에 뭐예요? 여름 성경학교. 다 같이 시작. 여름 성경학교. 여름 성경학교예요. 여름 성경학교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어머나, 이렇게 예쁜 티셔츠가 여름 성경학교 티셔츠로 준비되어 있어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 티셔츠 모두 모두 준비해 놨어요. 그런데 와서 입어야 되는데 오는 친구들은 다 줄 거야. 어디 여기 준구 나와보세요. 이거 맞나 한번 이렇게 대볼게. 준우, 준우 나와보세요. 빨리 나와보세요. 준우야. 어, 형아 이름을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이거 보자. 이거 봐. 어머, 어머. 여기 한번 이렇게 대볼게. 어머, 어때요? 어때요? 잘 맞을 것 같죠? 잘 맞을 것 같아요. 박수 좀 한번 쳐줘 보세요. 우와. 준우야. 준우가 오면 여름 성경학교 때 오면 이거 선생님 티셔츠 주실 거예요. 그리고 수영복도 준비해 오세요. 교회 마당에서 물놀이 할 거야. 너무 재밌겠지? 어? 그쵸? 좋아요. 가세요. 들어가세요. 잘했어요, 준우. 자, 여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I love church. I love church. 나는 교회가 좋아요. 교회를 사랑해요. 교회는 누가 계시죠? 교회는 누구예요? 우리 예수님이에요. 교회는 우리 예수님. 예수님이 계신 곳. 교회는 우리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라는 영어가 써 있어요. 이 티셔츠가 꼭 마음에 들어요. 나의 여름 성경학교 때 꼭 와서 받을 거예요 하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볼까요? 이야, 이거 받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이야, 손 내리세요. 모두 모두 다 여름 성경학교에 모두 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다 선물로 줄 거예요. 이것뿐이 아니야. 선생님이 또 선물도 준비했는데, 아, 어떡하지? 그 선물 줘야 되나 안 줘야 되나? 잘 모르겠는걸? 이은창 선생님이 갖고 오시면 소개를 해줄 거고, 이은창 선생님이 안 가져오시면 소개 못해요.
저, 저 이은창 선생님 한번 쳐다봐봐. 이은창 선생님 쳐다봐봐. 이은창 선생님 쳐다봐봐. 선생님 보여주세요 했어요. 시작.
선생님 보여주세요.
어머나. 한 번 더. 시작.
선생님 보여주세요.
네, 선생님 빨리 갔다 오세요. 네. 어떤 선물인지 무슨 게임이라고 그랬어. 선생님도 잘 모르겠어. 선생님이 갖고 오시는 거 한번 보자. 여름 성경학교 때 이 티셔츠도 선물로 주시지만 또, 또 어머나, 선생님 갖고 오시는 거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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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하다. 오, 오, 막 이렇게 갖고 오시는데 뭘까 뭘까 뭘까. 짠짠 짠짠. 우와, 이야, 박수. 이게 뭘까? 험피 덤피 벽돌 게임이라는 거야. 너무너무 재밌겠어요. 여기 뒤에는 그림도 있어. 만드는 방법, 놀이 방법도 있어. 이 선물도 이 티셔츠와 함께 선생님이 주실 거예요. 언제 주신다고요?
여름 성경
그렇지. 어떤 친구는 십이월 달 어, 찬양 예배 때 주는 줄 아는 친구도 있을지 몰라. 자, 선생님이 두 가지를 다 여름 성경 학교 때에 주실 거예요. 두 가지 다 받으러 와야 되겠죠? 여름 성경 학교 때 줄 거예요. 성현아, 이거 여름 성경 학교 때 줄 거야. 이 선물도 주고 티셔츠도 줄 거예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마당에서 뭐 한다 그랬죠? 지금 선생님이?
성경.
수영놀이, 물놀이, 수영장에서 물놀이도 할 거예요. 그래서 수영복도 갖고 와야 되고 수영 모자도 갖고 오고 갖고 와서 같이 재밌게 물놀이 할 거예요. 선생님, 저 여름 성경학교 꼭 올 거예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볼까요? 이야, 그래요? 모두 모두 다 오네. 손 내리세요. 그런데 선생님, 친구도 데려올 수 있어요? 하고 물어보는 친구가 있었어요. 여름 성경학교 때 친구 데려오면 될까 안 될까? 여름 성경학교 때 친구 데려오면 될까 안 될까?
네.
돼요. 너무 좋아요. 친구 우리 교회에 소개시켜주고요. 또 하나님 말씀도 듣게 해주고요. 칭찬도 많이 해주고 선물도 많이 받게 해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여름 성경학교 때에 친구들과 함께 꼭 참석하도록 하세요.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 우리 이영훈 선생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텐데 말씀 잘 듣고요. 그리고 나서는 재미있는 그림 그리기에서 붙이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하고 말씀 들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 제목을 선생님과 함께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제목 뭐예요? 왼손잡이 에훗을 라고 부르셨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 말씀. 자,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시, 같이 읽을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출자를 일으켰으니 베냐민 족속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더라. 사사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요. 하나님, 오늘 에훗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하나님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 믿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여기 제목 보면은 뭐라고 써있죠? 왼손잡이. 어, 선생님, 저는 왼손잡이에요 하는 친구 있어요? 오, 그렇구나. 오른손잡이에요. 오른손을 잘 써요. 오른손을 잘 써요. 그렇구나. 손 내려보세요. 근데 여기에 말씀에 나오는 에훗은 무슨 손을 쓴대요? 왼손을 잘 쓰는 사람이었대요. 어디 한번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우리 지난주에 약속한 땅을 주셨어요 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가나안 땅에는요, 포도가 얼마나 있었죠? 막 이따만큼 이따만큼 크고요. 너무너무 좋은 열매도 많고요. 그런 좋은 땅이었어요. 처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점점 점점 지나가자 하나님을 예배하던 사람들이 어디 갔어요, 다? <laughs> 없어졌어요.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다 없어지고요. 이게 뭐예요? 나쁜 우상에게 절을 하고, 그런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어요. 근데 그랬더니 하나님이 더 이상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화가 난 거예요. 근데 그 가나안 땅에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모압 사람이라는 아주 아주 무서운 사람들이 오 하고 쳐들어왔어요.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도망갔겠죠. 열심히 도망갔어요. 그래서 모압 이스라엘 사람들을 막 괴롭혔어요. 그 중에 모압의 왕이 에글론이 너희들 나한테 좋은 음식하고 좋은 물건을 가지고 와. 그러면 내가 너희들을 괴롭히지 않을게. 이스라엘 사람들 어떻게 해요? 너무너무너무 괴로우니까 좋은 음식하고 좋은 물건을 가지고 왔겠죠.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모으기 시작했어요. 너무너무 싫지만 나는 괴롭히는 게 더 싫어. 말씀에 보면 십팔 년이나 괴롭혔다고 했어요. 몇 년이요? 십팔 년. 우리 유나 몇 살이에요? 일곱 살이에요. 선생님, 이은창 선생님 몇 살이에요? 스물세 살이에요. 이은창 선생님 나이만큼 괴롭힌 거예요. 그만큼 엄청 많은 시간을 괴롭히니까 아, 귀찮으니까 빨리 좋은 거 갖다 줘. 비싼 거 갖다 줘. 갖다 줘야겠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막 모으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갈 사람이 필요했어요. 왕한테 이걸 가지고 갔어야 돼. 그래서 나타난 사람이 바로 아까 누구였죠? 왼손을 잘 쓰는 어, 에훗이라는 사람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근데 그 사람이 갈 때 왼손을 써야 되는데 이스라엘은 모든 무기나 방패 그런 것들이 다 오른손을 쓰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오른손을 쓰는 사람을 만들어줬는데 이 사람이 왼손을 위해서 막 쓰려고 했더니 이게 손이 막 모양이 안 예쁘고 안 되고 잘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에훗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 내가 가긴 가야 되는데 무기랑 방패랑 챙겨서 가야 되는데 다 나를 위한 거야. 아무것도 없어. 그냥 좀 불편하지만 가져가야겠다 이랬을까요? 아니, 에훗은 오른손잡이가 아니었지만 노력했어요. 왼손으로 막 찌르는 연습을 한 거야.
그리고 왼손으로 막 막는 연습도 한 거야. 그리고 아주 아주 작은 칼을, 여기 있죠? 칼을 만들었어요. 이 칼을, 칼은 이쪽도 날이 있고 반대쪽도 날이 있는 양쪽의 날을 가진 작은 칼이었어요. 왼손도 잘 쓸 수 있는 칼이었어요. 근데 왕한테 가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숨겨서 가야겠죠. 너 뭐 칼 들고 갈 순 없잖아, 왕 앞에. 그래서 다리에 칼을 숨겨서 갔어요. 어디에 숨겼다고요? 어, 그냥 하면 안 되니까 옷 안쪽에 다리에다가 작은 칼을 숨겨서 모압왕 에글론에게 왼손잡이 에훗은 갔어요. 에글론 왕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물건들을 당신에게 주려고 해요. 근데 여기 에글론 왕 어때요? 날씬해요? 뚱뚱해요?
뚱뚱해요.
호리호리해요? 이렇게 이렇게 뚱뚱한 왕이었나 봐요. 그래서 음, 그렇구나 하고 했는데 에훗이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에게 신이 할 말이 있어요. 그랬더니 왕이 신하들을 다 데려갔어요. 그리고 딱 둘이 남은 거예요. 그리고 에훗이 에글론 왕에게 말했어요. 이 말은 하나님이 당신에게 하시는 말이에요. 이러니까 왕이 벌떡 일어난 거예요. 그랬더니 그 찰나를 놓치지 않고 에훗이 칼로 <laughs> 보여요? 칼로 에글론 왕을 푹 찔렀어요. 헉! 근데 이 사람이 날씬해요? 뚱뚱해요? 뚱뚱하니까 아, 아, 이러다가 뭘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에훗은 날 왼손잡이 칼로 팍 찌르고 도망 나왔어요. 그 신하들도 이 사람이 아무 말도 못하니까 몰랐던 거예요. 그리고 사람 에훗은 막 도망 나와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렀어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하나님께서 모압을 이제 이스라엘에게 주신대요. 그래서 에훗은 두렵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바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에훗을 세웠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는구나, 모압에 싸워서 이겨야겠다 하고 같이 어떻게 했을까요? 싸웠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laughs> 어떻게 됐어요? 아, 도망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평화를 주셨어요. 바로 왼손잡이 에훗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에 평화를 주셨어요. 얼마나 주셨냐고 말씀에 나와 있냐면 팔십 년 동안 평화가 지속됐다 그랬어요. 지금 팔십 살 있어요? 팔십 살? 팔십 살 없어요. 팔십 년을 살아본 사람이 없어요. 근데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에훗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에게 평화를 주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들어봤으니까 이제 생각해봤어요. 이제 하나님은 오른손잡이를 쓸 수도 있었지만 누구를 썼어요? 왼손잡이 에훗을 사용하셨어요. 그치만 에훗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에훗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오른손으로 만들어 쓸 수 있는 칼만 있었던 어려움이 있었어요. 하지만 에훗은 어떻게 했어요? 가만히 있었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고 노력했어요. 그리고 에글론 왕을 무찔렀어요. 우리 친구들도 각자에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노력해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어요? 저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한 친구 손 들어보세요. <gasps> 오, 선생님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기도하고 말씀 마칠게요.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오늘은 에훗을 이스라엘 지도자로 선택해 주셔서 어, 에글론 왕을 무찌르고 어, 팔십 년 동안 평화가 있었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에훗처럼 조금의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 믿고 노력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다 같이 공수. 고맙습니다. 인사.
고맙습니다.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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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oy.